10월에 01번 다음은 화학이 실험 실생활의 문제 해결에 기여한 사례인데, 하버는 공기 중에 땡땡 기체를 수소기체와 반응시켜. 그러면 이제 이 기역은 수소기체와 반응한 질소기체, 그래서 N2가 되는 거고, 그래서 NH3 암모니아를 다량으로 합성했다. 캘리더스는 최초의 합성 섬유인 땡땡을 개발하여 인류의 의료 문제 해결에 기여했다. 그러면 디귿은 이제 뭐가 되냐면 나일론이 되는 거야. 나일론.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우리가 나일론 6.6, 66이다라고도 표현해. 그래서 이제 기역은 질소 맞고요. 그래서 천연 섬유에 비해 대량 생산이 쉽다. 그렇죠? 다량 생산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분자를 구성하고 있는 원자 수는 그랬는데, 니은은 원자 수가 4개, 그리고 기역은 2개. 그러면 4배가 아니라 몇 배? 2배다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3번.